기존에는 선이 있어서 작업이 가능한 비디오폰을 보여드렸는데, 선이 없이 집 안에 비디오폰 없이 공동현관이 호출을 하면 핸드폰에 울려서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비디오폰을 준비하게 됐고요. 기존에는 로비폰에 호출했을 때 세대 비디오폰이나 세대 월패드에서 받고 문을 열어주는 기능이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호출만 하면 바로 핸드폰에 울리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용법은 사용하실 아파트가 가입이 돼 있다고 하면 관리사무소에서 확인해서 하시면 되는 거고, 테스트용이다 보니까 일공일오로 하고, 이름은 편하신 대로, 전화번호는 각자 사용하시는 핸드폰으로 하시면 되고요. 등록번호는 세대 호출하면
일, 영, 일.
그러면 핸드폰에 울리게 되고요. 통화를 하면 지금 현재 모습이 보이고, 문 열기 누르시면 바로 문이 열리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집 안에 배선을 할 필요가 없이 핸드폰으로 다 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혹시나 방문자가 왔다고 하면 큐알코드 생성을 해서 비밀번호 호출하기 싫다고 하시면 큐알코드를 보내기로 하면 상대편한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자 같은 경우에 앞에 왔을 때 큐알코드를 누르시고 여기에 대시면
큐알코드를 아래 카메라에 읽혀주세요.
문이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출입문이 열립니다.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일회용으로 사람들한테 보내주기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야기 드리고요. 핸드폰에 비엘이 기능이 되는데 테스트용이다 보니까 들어가 있진 않고요. 저희가 설치해 놓은 다른 현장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앞에만 가면 문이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핸드폰을 제가 놓아두고 왔다고 싶으면 세대 비밀번호, 제가 백일 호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일공일오, 비밀번호는 일이삼사 하면은 이렇게 문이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영, 일. 출입문이 열립니다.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게 선배선이 안 된다고 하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코콤 서버에서 다 관리를 하다 보니까 해킹이나 이런 위험은 없다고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